안녕하세요 여러분. 책을 소개하는 다니엘, 책소다의 다니엘입니다. 오늘은 다시 책소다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새 영상인 채널 소개 영상 꼭 지켜봐 주시고 편집 피드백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책은 이희영 작가님의 페인트입니다. 책 소개에 앞서 이제부터는 책 소개 영상을 두 개의 파트로 나눠보려고 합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책의 내용을 제가 다 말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혹시 제 소개를 보고 책을 읽을 때 너무 스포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책의 주제와 기대되는 부분은 1부, 스토리가 모두 담기는 부분은 2부로 나눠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페인트를 소개하는 1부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희영 작가님의 장편소설인 페인트는 창비 청소년 문학상을 받은 소설 중 하나입니다. 창비에서 청소년 문학상을 받은 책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다른 소설로는 손원평 작가님의 아몬드와 구병모 작가님의 위자드 베이커리 등이 있습니다. 이희영 작가님은 단편소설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로 2013년 제1회 김순옥 문학상 신인상 대상으로 데뷔를 하셨고 페인트로 2018년 제12회 창비 청소년 문학상을 받으셨습니다. 다른 책으로는 Summer Summer Vacation이 있는데 그 책도 정말 재밌습니다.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페인트는 뭔가 쉽게 읽히는 책인 듯 하면서도 생각할 게 많은 어려운 책이기도 합니다. 재밌고 기발한 내용 속에서 중요한 상상, 이론, 사회적 문제를 다루는 책이 바로 페인트입니다. 한국의 어느 미래, 시간이 지나면서 부모들은 아이에 대한 책임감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정부에서는 그 아이들을 위해 보호소를 만들죠. 버림받은 아이들, 부모를 잃은 아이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보호소는 NC센터, 약자를 풀어서 말하면 Nation's Child Center가 됩니다. 즉, 나라의 어린이의 보호소라는 의미를 갖고 시작되는데요. NC센터의 아이들은 만 13세 이상이 되면 부모를 면접으로 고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좋은, 마음에 드는 부모를 20살까지 찾지 못한다면 NC 출신의 편견을 갖는 사회로 그대로 나가 생활하게 됩니다. 아이들을 돌본다는, 그리고 아이들의 선택권을 준다는 좋은 취지로 시작했지만 결과는 그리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NC센터의 아이를 입양하면 주어지는 보조 지원금과 정부의 지원 때문에 돈에 관심 있는 부모들이 지원하기도 하고 모든 지원 부모가 입양한 아이들을 제대로 돌보는 곳은 아니기도 하고요.
하지만 NC센터가 아닌 일반 가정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모두 완벽한 사랑과 보살핌을 받고 있다고 장담할 수 있을까요? 어려운 문제입니다. NC센터는 시민들의 나쁜 평판 아래서도 아이들을 위해 조용히 일을 해냅니다. 아이들을 어떻게 해서 좋은 부모와 함께 센터를 떠나려고 합니다. 부모를 만나면 NC센터 출신이라는 꼬리표가 없어지기 때문이죠. 여기서 이 책의 주인공 제누 301은 이미 17살이나 되어버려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런 제누 301에게 빨리 부모를 찾아주고 싶은 소장님과 자신만의 생각을 펼치고 있는 제누 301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2부를 곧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